여러분 안녕하세요. 현우입니다. 이제 저는 지금 아침 7시 반인데 어제 말씀드렸던 조식을 먹으러 3층 카페로 갈 예정이에요. 어젯밤 너무 편안하게 잘 보냈거든요. 그래서 침대나 온도나 여러 가지 전부 다 마음에 들었고 정말 다음에도 여기서 꼭 계속 쉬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엘리베이터도 4대나 있어서 빨리빨리 이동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 3층 C카페에 조식이 준비가 돼 있는데 제가 내려가자마자 조식을 찍어 드리도록 할게요. 메뉴들 먼저 찍어 드릴게요. 여기가 3층 C카페입니다. 그리고 조식과 중식, 석식의 가격이 나와 있고요. 지금 창가석으로 안내를 받았고요. 오늘 비가 와가지고 조금 날씨가 흐리네요. 이제 식사를 하러 가보도록 할 텐데 가서 제가 메뉴들을 한번 싹 둘러보면서 보여드릴게요. 인테리어도 참 괜찮은 것 같고 메뉴도 제법 조식이지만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서비스도 굉장히 친절하고요. 가격 대비해서는 일단 만족하는 편입니다. 아침인데도 파인애플 볶음밥, 소불고기, 그 다음에 돈목살 김치볶음, 스크램블 에그, 베이컨, 소시지, 물메기 구이라는 것도 있네요. 그리고 쌀국수도 준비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삶은 계란, 단호박 구이, 구운 감자. 여기에 그리고 또 감자튀김. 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와플, 프렌치 토스트. 그다음에 여기에 계란 요리를 주문할 수가 있어서 오므라이스 같은 게 가능한 것 같아요. 오믈렛이에요, 여러분. 오므라이스가 아니고. 야채죽, 미역국, 양송이 스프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차 종류나 커피 종류를 또 맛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샐러드도 이렇게 4가지 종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르츠 칵테일, 여기 요거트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소시지랑 치즈, 비어햄, 그리고 각종 음료가 또 준비가 돼 있어요. 그리고 조식하면 빼놓을 수 없는 시리얼도 갖가지 종류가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각종 빵들도 준비가 돼 있고 과일도 이렇게 준비가 돼 있는 편이에요. 토스트랑 소프트롤을 구울 수 있도록 또 기계도 준비되어 있고요. 신라스테이의 조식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이거는 아이스크림인데 아마 중식이나 속식에 있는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샐러드. 종류가 꽤 많이 준비되어 있는 편입니다. 이제 가서 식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첫 접시로 샐러드에 참깨 드레싱과 프렌치 토스트, 그 다음에 양송이 스프, 계란 요리 코너에서 오믈렛, 그리고 파인애플 볶음밥, 베이컨, 구운 감자, 감자튀김을 가져왔거든요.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에 있는 소금이랑 후추를 스프에 조금씩 넣을게요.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세요. 언제든지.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네요, 오늘. 저도. 스프는 소금과 후추를 넣으니까 간도 딱 맞는 것 같고 괜찮은 맛이었고요. 방금 감자튀김을 두 개 먹어봤는데 감자튀김은 바삭바삭하고 약간 조금 따뜻하기는 한데 살짝 아쉬운 점이 있다면 기름 냄새가 좀 많이 나서 그게 살짝 아쉬운 것 같아요. 다음은 오믈렛도 한번 맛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따뜻하고 부드럽고 안에 각종 야채들이 씹히거든요. 그래서 오믈렛은 굉장히 맛있는 것 같습니다. 제 입맛에서는 살짝 싱거운 것 같기도 한데 많은 분들이 만족하실 것 같아요. 저는 좀 짜게 먹는 편이어서. 어떤 호텔에 오든 조식 뷔페 오믈렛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죠? 이제 이 볶음밥을 한 입 먹어보도록 할게요.
먹으면 볶음밥의 쌀알이 정말 좀 살아있어요. 왜 뷔페에 가면 밥이 눅눅해진 볶음밥들이 좀 있는데 여기는 전혀 밥이 눅눅하지 않고 쌀알 그대로 느껴지고요. 파인애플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좀 달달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베이컨 먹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많이 구워서 타지도 않았고 베이컨 자체가 간이 좀 돼 있기 때문에 밥이랑 같이 먹는 걸 추천해드려요. 단독으로 먹기에는 좀 짠 것 같은 느낌이 많아요. 다음은 이제 참깨 드레싱을 뿌린 샐러드도 한번 먹어볼게요. 참깨 드레싱이 굉장히 고소하고요. 여기 샐러드 바에 준비된 샐러드 야채 자체도 이 양상추가 굉장히 신선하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프렌치 토스트도 한 입 먹어볼게요. 프렌치 토스트가 이 끝부분은 굉장히 바삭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 부드러워요. 메뉴도 신라스테이 호텔보단 좀 더 많지만 훨씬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쌀국수 코너에 가면 쌀국수뿐만 아니라 우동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저는 숙주나물이랑 양배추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숙주나물이랑 양배추를 넣고 김과 시치미, 튀김가루를 넣어서 만들어 봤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우동면도 퍼지지 않았고 제가 시치미를 넣어서 그런지 간도 적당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쌀국수뿐만 아니라 우동까지 있는 것도 훨씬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다음은 돼지목살 김치볶음도 먹어보도록 할게요.
약간 매콤하기보다는 좀 단맛이 많은 돼지목살 김치볶음이고요. 고기 자체는 질기거나 그런 건 없이 무난한 수준인데 약간 짜면서 단맛이 많은 거여서 제 입맛에는 조금 안 맞았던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두부조림이랑 표고버섯 장조림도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한식 코너에도 두부조림 같은 거랑 이런 밑반찬이 조금 준비되어 있는 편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 표고버섯 장조림이 조금 많이 짠 편이고요. 두부조림은 괜찮은 것 같아요. 간이 적당한 것 같아서. 또 저는 와플에 이렇게 준비되어 있던 크림이랑 메이플 시럽을 뿌려왔거든요. 굉장히 와플이 바삭바삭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야채죽을 또 가져왔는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간장을 조금 넣었어요. 혹시나 싱거울까 해서. 간장을 넣으니까 간도 딱 맞고요. 이 삶아진 야채 정도나 점성이랄까요? 이 죽의 점도도 굉장히 괜찮은 편이에요. 아무래도 아침이다 보니까 죽 같은 메뉴도 좀 잘 술술 넘어가는 것 같아요. 먹었고, 다음은 첵스초코 시리얼 먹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 첵스초코 시리얼에서 우러난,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 여기 우유가 이렇게 초코 색깔로 변하면서 초코 맛이 나잖아요. 이 우유가 굉장히 또 맛있더라고요. 역시 첵스초코가 맛이 없을 리가 없죠. 맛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디저트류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버터 쿠키는 굉장히 눅눅해져서 좀 별로고요. 이 오렌지랑 바나나가 굉장히 신선하면서도 맛이 좋은 편이에요. 한식을 제외하고는 제가 지금 조식 뷔페를 거의 다 맛을 봤는데 비교적 굉장히 무난하면서 괜찮고 가격 대비해서 다른 여타 이런 호텔류들에 비해서 메뉴도 좀 다양한 편이었어요. 그리고 숙박 자체도 정말 갖춰질 거 다 갖춰지고 너무 좁지도 않고 괜찮으니까 만약에 휴가 계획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피치 못해서 어떤 지방에서라든가 서울에서라든가 좀 머물 곳이 필요하다, 그러면 롯데 시티호텔을 추천해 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